매일 성경 묵상을 돕는 해설 가이드입니다. 안녕하세요. 묵상 코치입니다. 함께 읽고 나눌 말씀은 사무엘상 28장 3절에서 25절까지 말씀입니다. 영원히 왕노릇할 것 같았던 사울도 이제 드디어 막다른 골목을 만나게 됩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은 사울은 결국 신접한 여인을 다시 찾는 어리석음을 범하게 됩니다. 3절에서 7절 읽겠습니다. 사무엘이 죽었으므로 온 이스라엘이 그를 들고 슬피 울며 그의 고향 라마에 장사하였고 사울은 신접한 자와 박수를 그 땅에서 쫓아내었더라. 블레셋 사람들이 모여 수넴에 이르러 진침해 사울이 온 이스라엘을 모아 길보아에 진쳤더니 사울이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보고 두려워서 그의 마음이 크게 떨린지라. 사울이 여호와께 묻자오되 여호와께서 꿈으로도 우림으로도 선지자로도 그에게 대답하지 아니하심으로 사울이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나를 위하여 신접한 여인을 찾으라. 내가 그리로 가서 그에게 물으리라 하니 그의 신하들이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엔돌에 신접한 여인이 있나이다. 하나님을 잃어버린 사람이 어떤 행동까지 하게 되는지를 오늘 본문에서 사울은 너무나 잘 보여줍니다. 블레셋이 이스라엘을 치기 위해서 수넴에 진쳤습니다. 수넴은 이스라엘 평야 근처로, 이스라엘 평야는 이스라엘 동서를 가르는 허리와 같은 곳입니다. 이곳을 점령하면 사울이 머물고 있는 수도 기브아를 공격할 수 있을 뿐 아니라 이스라엘 북쪽 지파와 남쪽 지파의 협력을 차단할 수도 있게 됩니다. 상황의 심각성을 깨닫고 큰 두려움에 느낀 사울은 일단 왕으로서 해야 할 일을 합니다. 그것은 여호와께 묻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꿈으로도 우림으로도 선지자로도 사울의 물음에 대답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을 저버린 사울에게 더 이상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이유가 없기에 정상적인 방법으로 사울은 물을 수 없었습니다. 사무엘상 22장에서 사울이 놉 제사장들을 모두 학살함으로 우림을 통한 통로는 스스로 막아버린 상황이었고 선지자 사무엘은 이미 죽고 없었고 하나님의 관계가 이미 끊어졌기에 꿈으로도 계시해주지 않으셨습니다. 이에 다급해진 사울은 하다하다 이제는 이교도 풍습인 사술에 의지하게 됩니다. 본문 7절을 보면 사울이 먼저 그의 신하들에게 나를 위하여 신접한 여인을 찾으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사울이 하나님께 완전히 버려졌을 뿐 아니라 영적으로 파탄에 이르렀음을 잘 보여줍니다. 당시 이교도 풍습에 관한 문헌들을 보면 죽은 자를 불러내어 미래에 대한 예언을 듣는 의식이 성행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문헌들에 따르면 영혼을 불러내기 위해 구덩이를 파고 영들을 끌어내기 위해 음식 제물을 바치고 영을 불러내는 주문을 하며 영이 나오면 도망가지 못하도록 구덩이를 덮는 행동을 하였다고 말합니다.
이 영들이 미래의 정보를 가지고 있다고 여겨서 신접한 자들, 즉 무당들을 통해 이러한 영들과 의논할 수 있다라고 그들은 믿었습니다. 이런 이교도 풍습인 사술을 찾아 사울은 자신의 미래를 물어보려고 합니다. 다음은 8절에서 19절 읽겠습니다. 사울이 다른 옷을 입어 변장하고 두 사람과 함께 갈새 그들이 밤에 그 여인에게 이르러서는 사울이 이르되 청하노니 나를 위하여 신접한 술법으로 네가 내게 말하는 사람을 불러 올리라 하니 여인이 그에게 이르되 내가 사울이 행한 일 곧 그가 신접한 자와 박수를 이 땅에서 멸절시켰음을 아나니 네가 어찌하여 내 생명의 올무를 놓아 나를 죽게 하느냐 하는지라. 사울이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에게 맹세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일로는 벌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니 여인이 이르되 내가 누구를 네게로 불러 올리라 하니 사울이 이르되 사무엘을 불러 올리라 하는지라. 여인이 사무엘을 보고 큰 소리로 외치매 사울에게 말하 이르되 당신이 어찌하여 나를 속이셨나이까? 당신이 사울이시니이다. 왕이 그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무엇을 보았느냐 하니 여인이 사울에게 이르되 내가 영이 땅에서 올라오는 것을 보았나이다 하는지라. 사울이 그에게 이르되 그의 모양이 어떠하냐 하니 그가 이르되 한 노인이 올라오는데 그가 겉옷을 입었나이다 하더라. 사울이 그가 사무엘인 줄 알고 그의 얼굴을 땅에 대고 절하니라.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나를 불러 올려서 나를 성가시게 하느냐 하니 사울이 대답하되 나는 심히 다급하나이다. 블레셋 사람들은 나를 향하여 군대를 일으켰고 하나님은 나를 떠나서 다시는 선지자로도 꿈으로도 내게 대답하지 아니하시기로 내가 행한 일을 알아보려고 당신을 불러 올렸나이다 하더라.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를 떠나 내 대적이 되셨거늘 네가 어찌하여 내게 묻느냐. 여호와께서 나를 통하여 말씀하신 대로 내게 행하사 나를 네 손에서 떼어 네 이웃 다윗에게 주셨느니라. 내가 여호와의 목소리에 순종하지 아니하고 그의 진노를 아말렉에게 쏟지 아니했으므로 여호와께서 오늘 이 일을 내게 행하셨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너와 함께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 넘기시리니 내일 너와 네 아들들이 나와 함께 있으리라. 여호와께서 또 이스라엘 군대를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 넘기시리라 하는지라. 사울은 이전에 이런 신접한 자들이 행한 일들을 강력하게 금지시킨 적이 있습니다. 이렇게 죽은 자의 영을 불러온다 라고 말하는 강신술을 펼치는 사람을 죽이거나 쫓아내는 종교개혁도 나름 펼쳤던 인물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사울은 직접 접신한 여인을 수소문해서 찾아가 자신을 위해서 강신술을 펼쳐달라고 부탁합니다. 엔돌의 신접한 여인이 자신 앞에 있는 사람이 사울인지도 모르고 이전에 사울 왕이 이와 같은 일을 금지했는데 왜 내게 부탁하여 자신을 죽게 하느냐고 거절하는데도 사울은 오히려 여호와 이름으로 맹세합니다. 10절에서 사울은 여호와 이름으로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한다는 말까지 하며 신접한 여인이 강신술을 행해도 벌을 당하지 않을 것이라 말합니다. 이와 같이 여호와 이름으로 신접한 여인에게 부탁하는 사울의 모습을 어떤 구약학자들은 바람 피우는 사람이 배우자 이름으로 걸고 불륜 대상에게 맹세하는 것과 같다라고 평가하기도 합니다.
사울이 얼마나 다급했으면 이렇게까지도 할까 생각할 수 있지만 인생의 바닥에서 사울은 더 최악의 선택을 하고 스스로 멸망의 길을 부추기는 길로 걸어간 것입니다. 사울이 사람들 몰래 신접한 여인을 찾아가기 위해 변장한 모습을 8절 본문은 사울이 다른 옷을 입어 라고 표현하는데 이것도 자신이 이제 왕의 길을 포기하는 사건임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사울은 신접한 여인을 찾아가기 위해 왕복을 벗었습니다. 옷이 왕권의 은유로 쓰인 사무엘서의 본문과 연결해 볼 때 사울은 왕으로서의 지위를 벗어버리는 선택을 스스로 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게 왕으로서 지위를 벗어버리고 신접한 여인을 찾아가 사울이 부탁한 것은 죽은 사무엘의 영을 불러내라는 것입니다. 죽은 사무엘을 불러내어 자신의 미래를 물어보겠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사실 사울이 해야 할 일은 죽은 사무엘을 찾는 것이 아니라 사무엘이 사울을 떠났던 마지막 순간에 했던 말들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사무엘상 15장 22절에서 23절을 보면 사무엘은 아말렉을 진멸하지 않는 일로 사울에게서 돌아서면서 이런 말을 합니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이는 거역하는 것을 점치는 죄와 같고 완고한 것은 사신 우상에서 절하는 죄와 같음이라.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하니, 여기서 거역하는 것을 점치는 것과 같다라고 말하고 바뀌지 않고 완고한 것은 사신 우상에게 절하는 것과 같은 죄라고 말합니다. 사무엘은 말씀에 거역하는 사울의 삶이 사술에 의존하는 삶과 같다고 이미 충고한 것입니다. 하지만 이 말씀에 대한 회개의 반응이 없었던 사울은 지금 다시 엔돌의 무당에게 사술을 요청함으로써 마지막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는 길로 갔음을 확정짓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는 오늘날 많은 성도들이 이 본문을 묵상하면서 한 가지 궁금증을 가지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사울의 요청으로 신접한 여인이 불러낸 영이 과연 진짜 죽었던 사울인가 하는 부분입니다. 일단 신접한 여인이 불러내서 사울이라고 생각하도록 만들었던 죽은 자의 영이 사울에게 했던 말 그 자체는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사울의 죄에 대한 지적, 그리고 사울의 미래에 대한 부분도 사실과 크게 다르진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본문을 묵상할 때 그렇다면 죽은 영을 불러올 수 있단 말인가? 아니면 오늘날 무당을 찾아가 죽은 사람과 대화가 가능한 것인가? 하는 생각을 하게 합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은 그 부분에 강조점이 있진 않습니다. 무엇보다 사탄은 강맹한 천사도 가장하는 존재입니다. 무당과 박수들이 얼마든지 거짓으로 사무엘과 하나님의 흉내는 낼 수도 있습니다.
본문은 오히려 하나님을 잃어버린 사울이 하다하다 이제는 이런 행동까지, 이런 사술에 의지하는 자가 되었는지를 여실히 보여주는 것입니다. 20절에서 25절 읽겠습니다. 사울이 갑자기 땅에 완전히 엎드려지니 이는 사무엘로 말로 말미암아 심히 두려워함이요 또 그의 기력이 다하였으니 이는 그가 하룻밤을 음식을 먹지 못했습니다. 그 여인이 사울에게 이르러 그가 심히 고통당함을 보고 그에게 이르되 요정이 왕의 말씀을 듣고 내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고 왕이 내게 이르신 말씀을 순종하였사오니 그런즉 청하건대 이제 당신도 요정의 말을 들으사 내가 왕 앞에 한 조각 떡을 드리게 하시고 왕은 잡수시고 길 가실 때에 기력을 얻으소서 하니 사울이 거절하여 이르되 내가 먹지 아니하겠노라 하니라. 그의 신하들과 여인이 강권하매 그들의 말을 듣고 땅에서 일어나 침상에 앉으니라. 여인의 집에 살찐 송아지가 있으므로 그것을 급히 잡고 가루를 가져다가 뭉쳐 무교병을 만들고 구워서 사울 앞에와 그의 신하들 앞에 내놓으니 그들이 먹고 일어나서 그 밤에 가니라. 본문은 사울이 신접한 여인에게 강신술을 통해서 사무엘의 영을 불러내라고 말한 것에 그치지 않았음을 보여줍니다. 사무엘을 가장한 귀신에게 자신의 미래를 들으려고 했던 사울은 이 과정에서 금식까지 했음을 본문은 보여줍니다. 20절에서 그가 하룻밤낮을 음식을 먹지 못하였음이라 라고 말하고 23절에서도 사울이 거절하여 이르되 내가 먹지 아니하겠노라 라고 말합니다. 사울은 당시 이런 신접한 여인을 통한 신현 체험을 위해 금식으로 자신을 준비하는 과정을 따랐고 이후에 자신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기 때문에 음식 먹기를 거절하는 것, 즉 금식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돌이키려고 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에 더욱 안타까운 것은 이런 사울이 다시 음식을 먹고 기력 회복하기로 마음을 먹게 한 것이 하나님의 선지자가 아니라 신접한 여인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순종하지 않기로 유명한 사람이 된 사울이 인생 마지막 순간에 순종하는 일이 발생하는데 이것은 신접한 여인에게 순종하고 있는 것입니다. 무당이 선지자 노릇을 하고 사울 곁에 있습니다. 사울은 종교적 열심을 끝까지 보이지만 그러한 삶이 거룩한 삶과는 전혀 무관함을 보여줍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우리 마음 중심에 하나님이 없다면 금식이라는 가장 하나님의 방법을 가장 세속적인 방법으로 전락시킬 수도 있고, 가장 신앙적인 사람이 가장 무당스러울 수도 있고, 가장 무당스러운 사람도 선지자 흉내를 낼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하나님께 마음을 돌이키지 않고 하나님을 돌이키기 위해 무당짓을 하고 살기 시작하면 무당이 선지자 노릇을 하고 살게 될 것이라고 경고합니다.
믿음의 백성들이 금식을 사술로 이용하기 시작하고 마음을 돌이키지 않고 사술을 부리는 자들을 찾아가면 사술을 부리는 자들이 사무엘을 가지고 진짜인 양 흉내내고 선지자 흉내내는 세상이 되는 것은 사무엘서에서만 나오는 일이 아니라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의 삶에서 나타날 수 있는 일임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자, 여기까지가 사무엘상 28장 3절에서 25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무엇을 묵상하고 적용해야 할까요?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 우리 마음의 중심을 확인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영적 파탄이 난 사울을 바라봅니다. 종교적인 열정이 없어서도 마음의 간절함이 없어서도 아닌 마음의 중심에 하나님이 없기에 아무리 경건의 모양을 갖춰도 경건의 능력이 나타나지 않고 자신의 삶을 변화시킬 수 없음을 깨닫게 됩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의 말씀에 비춰 우리 자신을 바라보십시오. 내 마음의 중심에 하나님이 없는 채 오늘 이 큐티도 오늘의 점괘로 묻는 사술로 우리가 전락시키고 부리고 있는 것은 아닌지 돌아보기 원합니다.
나의 사랑하는 책 비록 헤어졌으나 어머니의 무릎 위에 앉아서 재미있게 듣던 말 그때 일을 지금도 내가 잊지 않고 한 번 더 고백합니다. 나의 사랑하는 책, 나의 사랑하는 책 비록 헤어졌으나 어머니의 무릎 위에 앉아서 재미있게 듣던 말 그때 일을 지금도 내가 잊지 않고 기억합니다. 귀하고 귀하고 귀하다 우리 어머니가 들려주시던 재미있게 듣던 말 이 책 중에 있으니 이 성경 심히 사랑합니다. 아멘. 옛날 영맹스럽던 다니엘의 경험과 유대 임금 다윗 왕의 역사와 주의 선지 엘리야 바람 타고 하늘에 올라가던 일을 기억하 예수 세상 계실 때, 예수 세상 계실 때 많은 고난 당하고 십자가에 달려 죽임 당한 일 어머니가 읽으며 눈물 많이 흘린 것 지금까지 내가 기억합니다. 귀하고 귀하다, 귀하고 귀하다 우리 어머니가 들려주시던 재미있게 듣던 말이 책 중에 있으니 이 성경 심히 귀하고 귀하다, 귀하고 귀하다 우리 어머니가 들려주시던 재미있게 듣던 말이 책 중에 있으니 이 성경 심히 사랑합니다. 그때 일은 지나고 나의 눈에 환하고 어머니의 말씀 기억하면서 나도 시시때때로 성경 말씀 읽으며 주의 뜻을 따라 살며 귀하고 귀하다, 귀하고 귀하다 우리 어머니가 들려주시던 재미있게 듣던 말 책 중에 있으니 이 성경 심히 귀하고 귀하다, 귀하고 귀하다 우리 어머니가 들려주시던 재미있게 듣던 말 책 중에 있으니 이 성경 우리 마지막으로 귀하고 귀하다, 귀하고 귀하다 우리 어머니가 들려주시던 재미있게 듣던 말이 책 중에 있으니 이 성경 심히 사랑합니다. 네. 주님 말씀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주님께 모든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고 나아갑시다. 아멘. 아멘.